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샬롬, 크리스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제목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입니다. 본문을 읽기 전에 어떤 내용인지 요약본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예수님은 자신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질문하십니다. 이 놀라운 질문은 믿음을 저버린 일로 주눅이 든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오늘의 본문 15절입니다. 그들이 식사를 다 마쳤을 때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을 먹여라. 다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을 돌보아라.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세 번씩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셨기 때문에 베드로는 거의 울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을 먹여라. 내가 너에게 진리를 말한다. 네가 젊었을 때는 네 혼자 힘으로 옷도 입고 네가 원하는 곳으로 갔지만 나이가 들게 되면 네가 팔을 벌리겠고 다른 사람이 네게 옷을 입힐 것이며 다른 사람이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너를 데려갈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지를 보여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뒤돌아보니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만찬에서 예수님께 몸을 기댄 채 주님, 주님을 배반할 사람이 누구입니까? 라고 묻던 제자였습니다. 베드로가 그 제자를 보고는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원한다고 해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사건 때문에 이 제자가 죽지 않을 것이라는 소문이 형제들 사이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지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원한다고 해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라고 말씀하신 것뿐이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증언하고 그것을 기록한 제자가 바로 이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다른 일은 많이 있습니다. 만일 그 일을 일일이 다 기록한다면 온 세상이라도 그것을 기록한 책을 담기에 부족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을 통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아침 식사를 마치신 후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을 건네십니다. 예수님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물으십니다. 세 번 아니라 라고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세 번 그렇습니다 라고 답할 기회를 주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 양떼를 먹이라고 세 번 말씀하시며 그의 지위를 회복하시고 그에게 목자로서의 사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처음 부르셨을 때처럼 다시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베드로의 마음은 그때와 다릅니다. 그때는 출세와 명예를 바랬지만 지금은 고난과 죽음을 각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다른 제자의 앞길을 묻지만 예수님은 자기 사명에 집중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그 제자는 이 복음서를 기록하는 요한 자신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다 기록한다면 그 책이 세상을 가득 채우고도 남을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실패한 제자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베드로를 다시 숯불의 자리로 이끄셨습니다. 과거의 이름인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 부르시며 다시 출발선에 서게 하셨습니다. 왜 나를 부인했느냐 묻지 않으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세 번 부인한 베드로가 세 번 사랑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상처 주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상처를 보듬기 위한 질문이었습니다. 주님은 실패의 자리를 새로운 소명의 자리로 바꾸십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사역보다 사랑이 우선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느냐 묻지 않으시고 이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목자만이 주님의 양을 사랑하고 그 양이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 주님의 양임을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부르신 곳에서 무엇을 점검하고 있습니까? 내 능력입니까? 주를 향한 사랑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베드로는 원치 않는 곳으로 끌려다니며 복음을 전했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 죽임을 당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를 기다리는 것은 돈이나 세상의 명예가 아닙니다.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은 고난으로의 초대이며 십자가로의 부름입니다. 각자의 소명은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죽음으로 부름을 받고 나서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그 제자는 어떻게 되는지 묻자 예수님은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그 제자는 베드로와 달리 이 일들을 증언하고 기록하는 일을 했습니다. 소명이 다를 뿐 거기에 우열은 없었습니다. 곁눈질하는 순간 선한 일도 시기와 질투로 변합니다. 남과의 비교를 멈추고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만 바라봅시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오직 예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를 보냅시다. 여기까지 크리스찬의 쉿, 콰이어트 타임 이었습니다.